오! 오, 입질왔다, 입질왔다. 아, 제대로 굴러갖고 다니시네. 사장님 이틀 짜고 계신가요? 네. 이곳이 유명한 포인트인가 보네요. 아, 마이티 토스시네. 에케 쓰시고. 이 합사 매도로 묶으세요?
3호요.
아, 합사 3호로.
지금 이거 모노줄 쓰는데 모란에 걸려버리면 이게 못 버텨.
네.
다
아, 지금 모란인가요?
그제 저녁에 맨 저 왼쪽 거 저 모란 뒤쪽으로 넣었거든.
네. 네.
입질 받았는데 그냥 터져버리더라고.
오늘도 주말을 맞아가지고 물가를 찾았습니다. <laughs> 자, 이곳 포인트는 해남에 있는 저수지인데요. 구독자님께서 이곳에서 큰 장어를 잡으셨다길래 <laughs> 저도 소문 듣고 와봤는데 막상 포인트에 와보니까 핫한 저수지인가 봅니다. 장어낚시란 조사님들께서 오늘 이곳에 6분이 들어오신답니다. 이곳 저수지에. 저수지 싹 다 볼 것 같아요. <laughs> 자, 유명한 포인트인 것 같고, 자, 한 대 병원에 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9대 세팅했고요. 그 바늘은 제가 오늘 사용할 바늘은 이거는 진우 8호 바늘입니다. 진우 8호 바늘인데 대물을 잡아보고 싶은 욕심에 조금 바늘을 큰 거를 오늘은 좀 세팅을 해봤습니다. 지난주 손맛은 많이 봤지 않습니까? 자, 이가 2박 3일 동안 잡은 종합물입니다. 이번 주에는 대물을 잡아보고 싶은 욕심에 바늘을 좀 큰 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자, 끝보기 낚싯대도 출동했습니다. 좀 대물 잡아보고 싶은 욕심에 이것도 8호줄 세팅해 가지고요. 바늘도 이것도 마찬가지 진우 8호 바늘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총 19대 가지고서 대물 사냥 나서 보겠습니다. 오늘은 꼭 키로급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잡을 때도 된 것 같아요. 아니요, 잡아야 됩니다. <laughs> 오늘 꼭 키로급 보기를 응원해 주십시오. 진짜 오늘은 꼭 기필코 잡고 싶어요. 지렁이 달고 투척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쪽까지는 모란이 많이 형성이 됐는데 모란밭이 이 앞쪽으로는 모란이 거의 없습니다. 이쪽이 수심이 깊단 소리 같거든요. 저 앞에 저기 물길이 보이네요. 자, 멀리 안 치고 가까이 툭툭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채비 안착을 다 했습니다. 19대. <laughs> 보기만 해도 아주 배부릅니다. 19대. <laughs> 오, 입 들어왔다, 입 들어왔다.
Go, go, go. Rock and roll.
오.
Go, go, go. Rock and roll.
아, 후라이팬을 하나 또 샀습니다. 후라이팬이 한 3개월을 못 가네요. 그래가지고 이 다이소표 5,000원짜리. 아, 양송이 버섯.
와. 자, 가무치 하셨습니다. 가무치. 오, 씨알 기가 막힌 손맛 선사해주고 나온 가무치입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옆자리 조사님께서는 보트로 실어 나르고 계십니다. 아, 부러워요, 부러워. 아, 저도 보트 하나 장만해야겠는데. 저 수초 위도 거침없이 막 지나다니는 보트입니다. 이 프로펠러가 모란밭도 치고 나가버릴 만큼 위력이 좋아갖고, 아따, 멋있습니다. 초저녁 되니까 모기가 너무 달라듭니다. 자, 평상시 준비하고 다녔던 건데 빛을 못 보고 있었는데 오늘 좀 빛을 볼 것 같습니다. 자, 모기 징그러가지고 모기장 쳐놨습니다. 오, 막 날아다닌다. 자, 줄이 두 개가 쳐져 있습니다. 요거 하나 쳐져 있고 이쪽에가 두 개가 쳐져 있거든요.
와, 미치겠습니다. <laughs> 맨 오른쪽에 던져놓은 데가 좀 쳐져 있길래 건져봤는데 방금 실루엣을 확인했거든요. 실루엣을 확인했는데 어마어마하게 길었어요. 나 뭐 뱀이 걸려 딸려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와, 이 코앞에 다 와가지고 드롭봉을 하는데 빠져버리네, 바늘이. 아, 진짜 돌아버리겠습니다. 와, 지금까지 막 심장이 뛰는데요. 야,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진짜 실루엣이 어마어마했어요. <laughs> 진짜. 영상을 찍어야 됩니다. 와, 또 우리 사장님도 스팸 좋아하시구나. <laughs>
그 기본으로 한 두 개씩은 갖고 다니죠. <laughs> 혹시 모르니까.
아, 예. 그래서 스팸은 비상식량이죠. <laughs>
처음에 저기 짜놓고
아, 그러세요?
나는
예. 번거롭게 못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 양념 그것도 되게 많이.
자, 지금 시간 새벽 5시 됐습니다. 자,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자, 이 낚싯줄이 보일라나? 이 낚싯줄이 보이시죠? 여기까지 넘어가 버렸어요. <laughs> 낚싯대 한 3개 넘어갔습니다. 또 요 낚싯줄이 이렇게 넘어가 버렸어요. 와, 환장하네. 어디까지 넘어가 버렸네. 그래서 줄을 어마어마하게 끌고 가버렸네. 요건 또 줄이 쳐져 있고. 자, 자동빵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가물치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 와, 80, 90은 될 것 같은 가물치가 나왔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대박. <laughs> 와, 이건 뭔 고기죠? 이거는 뭔 고기인지 모르겠네. 처음 잡아보는 어종입니다. 신발장만 한데.
자, 날이 밝았습니다. 참으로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저기 장어 낚시를 나오신 조사님들하고 밤새도록 <laughs> 소주 한잔하면서 한담을 나누다 보니까 날이 새불었습니다. <laughs> 자, 방금 전에 미끼는 다 교환을 해줬습니다. 징거미 새우하고 날지렁이로 다 교환을 해줬는데요. 자, 지키고 있을 자신은 없고 자동빵 <laughs> 걸리기만 바라봅니다. 자, 밤새 진짜 입질은 그래도 몇 번 받았습니다. 진짜 저 아까워요. 맨 오른쪽에 저거 장어 진짜 뱀인 줄 알았습니다. 뱀. 아, 그런데 이 릴링 해가지고 바로 앞까지 끌어올 때는 힘을 전혀 안 쓰다가 바로 발 앞에 와가지고 힘을 쓰는 통에 떨쳐버렸습니다. 진짜 키로 오버 분명히 넘어갈 만큼의 사이즈 되는 장어였는데, 아유, 너무 아까워 죽겠습니다 진짜. <laughs> 그리고 밤사이 가물치 입질도 많이 받았는데, 랜딩에서 끌어낸 것은 한 마리입니다. 아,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한 마리는 진짜 90 넘어가는 가물치였는데 도망쳐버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 마리는 또 바늘 빠져버리고, 가물치 잡기에는 바늘이 아마도 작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기대되는데요. 어제 놓친 우리 키로급 장어 <laughs> 오늘 또 와주기만 바라보고 자동빵 되기만 바라보겠습니다. 자, 좀 쉬어야겠습니다. 자, 한번 충전했다가 일어나서 또 자동빵 확인해 보겠습니다.
Go, go, go. Rock and roll.
자, 이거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안 되겠는데? 뜰채 있어야겠는데.
빠졌다. 오, 가물치 같아, 가물치. 우와, 크다. 괴물이다. <laughs> 아따, 크다. 우와, 가물치 크다. 우와, 아, 그거 어떻게 끌어올게. 야, 짜, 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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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진다. 부러진다, 부러진다. 우와. <laughs> 아따, 좋다, 가물치. 야, 이걸 드럽봉 해보네. 아, 내가 아주 잡은 것만큼 못하구나. 축하드립니다. 이 채비요.
예.
이것도 마이티2죠.
예.
마이티2. 이게 문화신이라고요.
예.
문화신기. 이거 달아놓으면 이거 접고 갤 때 좀 불편하지 않은가요?
항상 빼서.
아, 다 빼서 따로.
예.
한장님이 사오신 전어에
우리 형님 얼마나 술
뭐가 찌개는 거 뭐가 부침개예요?
저거 붙인 게 다 안에 건져 있어.
이건 부침개.
야, 조금만 먹어도 맛있겠다. 냄새가 죽인다, 저거.
아니 이거 짜박짜박 해갖고 술 한 조각에.
부침개 너무 두꺼워.
어허, 나 안 해버려.
어디서? 2천. 오, 2시간 같은. 응? 맞춘 거예요, 맞춘 거.
한형님 술 쬐까만 줘요. 술 맛이 막 있나?
좀 여러코라도 해서 먹어도 겁나게 만나라.
형님 이거 한 장에 10,000원짜리.
아 진짜 형님 우리 형국이 때문에 나 요리사 다 되어버렸어.
드셔보시고 리액션, 리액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 거기 화면에 안 찍히고 싶어요.
그래도 한 번은 해야지.
왜 우리 형수님 이쁘게 잘 나와.
그래도 자, 짱이야, 엄마 리액션.
자, 얼른 형수님. 자, ready go. 우리 이제 보세요.
안 하고 싶어서.
큰 형수님 잘하더만, 그때.
아니, 그게 거기 좀 시키.
짱이에요.
<laughs>
손님 또 이런. 예, 아, 잠깐만이라. 하우지 붙이게.
잘 익었다. 잘 익었다.
하우지 붙이게.
잘 익었다. 잘 익었다. 벗어버리면 쓰겠다, 그거.
음.
비주얼 합니다. 찌개, 찌개, 치워.
찍혀요? 찍은 것 같다.
아니요.
그래서 봐봐, 충분히 했어, 그래도 또. 아, 어디에 저 얘들이 분명.
자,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laughs> 퇴비 뿌리고 있습니다.
식사를 하는데 지금 털을 뿌려.
퇴비 뿌리고 있어. 타이밍 기가 막히네. 밥 먹으려고 딱 준비해.